오늘은 예수님의 지상재림과 심판, 예수님의 지상재림과 심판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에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의외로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정작 재림하시는 광경에 대해서는 말씀이 없어요. 오시리라 오시리라 계속 해놓고 갑자기 이미 오셨어요. 보니까 그게 지금 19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해석에 분분함이 생깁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 같은 경우에는 오시는 광경이 아주 잘 표현됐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부활이 있으면서 휴거까지 있고 공중에서 만난다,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가 돼 있는데, 제가 계시록을 오늘 새벽에도 다시 좀 꼼꼼히 들여다봤더니 10번이나 오시겠다고 말씀했어요. 곳곳에서. 계시록 1장 4절에도 장차 오시리, 7절에도 구름 타고 오시리라, 8절에도 장차 올 자, 3장 11절에도 속히 오리니, 4장 8절에도 장차 오시리, 16장 15절에도 도둑같이 오리니, 22장 7절에 속히 오리니, 22장 12절에 속히 오리니, 22장 20절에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걸 강조했는지 알 수 있겠죠. <clears throat> 10번이나. 그런데 지금 19장에 두 가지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를 그냥 사건을 설명하지 않고 이미 오신 것처럼 말씀했는데, 우리가 앞에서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다. 혼인을 할 신랑이 왔으니까 혼인식 날이 됐다라고 말한 거고, 여기 지금 11장에는 이제 재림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심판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재림하셨다는 거예요. 두 가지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혼인식 날이 오늘 왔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지상에서 <clears throat> 악한 자들을 심판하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오시는 광경이 안 나오기 때문에 힘들지만 왜 그런가를 이해해야 돼요. 왜 그러냐? 요한계시록은 이 7년 대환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환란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부분을 생략하고 이 직접 이 환란에 해당되는 이 말씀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뭐 공중으로 오시고 땅으로 오시는 그 광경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이게 흩어지잖아요, 주제가. 지금 환란과 심판을 강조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생략을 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뭐가 말씀이 안 맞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는 지금 대재앙이 지금 일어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그 내용으로 꽉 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어린 양의 혼인식은 간단하게 7절부터 10절에 그냥 끝맺히고 바로 지금 재림을 하셔서 지금 심판하신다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두 가지 일을 하시잖아요. 성도들을 구원해 내시고 악한 자들은 심판하시는데, 성도의 구원을 혼인식으로 간단히 일단 설명을 해놓고, 왜냐하면 재림 사건은 두 가지가 일어나는 거니까 성도들의 구원 사건, 또 악한 자들의 심판 사건이 일어나니까 구원은 간단하게 지금 먼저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심판으로 이제 여기 11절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6절까지는 이제 심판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 이미지를 충분히 보여준 다음에 17절부터 20장 3절까지는 이제 아마겟돈 전쟁에서 완전히 심판하신다는 그 사건을 다 정리를 해줬어요. 오늘은 심판하는 사건 이전에 예수님이 어떤 심판자이신가 하는 그 심판의 원리를 오늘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첫째는 11절부터 13절까지는 공의의 심판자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공의로 심판하실 분이다 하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을 백마를 탄 자로 이렇게 표현하셨고, 또 예수님은 공의로 심판하기 위해 싸우신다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백마를 탔다, 이 계시록을 자세히 공부한 분은 바로 또 하나 백마 탄 자가 있다는 걸 알 거예요. 그게 바로 계시록 6장에 들어가면 예수님이 첫째 인을 딱 떼니까 바로 백마 탄 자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그가 특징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활을 가지고 있고 하나는 면류관을 썼어요.
그래서 아, 이분이 예수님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황상 예수님이 지금 인을 뗐는데 이 환란 시대가 시작되는데 예수님이 첫 판부터 나올 리가 없죠. 그게 바로 예수님을 본뜬 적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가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예수님은 이기려고 하는 분이 아니에요. 이기면 이겼고 끝내면 끝냈지. 이기려고만 했지 이기지 못하는 자, 망하는 자, 그게 적그리스도예요. 근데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예수님을 본따 가지고 그렇게 겉으로는 정말 예수님처럼 <clears throat> 여기서는 예수님의 입에서 검이 나왔는데 그는 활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고 이기려고 하고 또 그 면류관도 썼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바로 그 자를 체포해서 심판하기 위해 예수님이 진짜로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이 더 자세히 들어가면 구분이 탁 돼요. 그런데 백마를 타고 오셨다고 하는 것은 바로 희다고 하는 건 거룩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거룩성. 그리고 공의의 심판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공의라는 단어가 심판의 아주 필수적인 그 기준이기 때문에 공의로 심판하러 오셔서 싸우신다. 그 말이에요. 그 불의와 싸우는 거죠. 악과 싸우는 거고 부정한 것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흰 옷을 입게 되거든요. 흰 세마포 옷을. 그게 뭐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빨았는데 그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해주는 힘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빤 옷은 다 죄가 다 소멸돼서 희어졌다, 거룩해졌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심판자로서 자격과 권세가 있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흰 옷을 입어야 보혈로 우리 죄를 빨아서 해결하고 거룩한 자로 인정을 받아야 <clears throat> 우리도 그 공의의 심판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는 의롭지 못했는데도 의로운 자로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심판을 통과해서 천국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뭐 의를 내세울 게 없어요.
그냥 죽도록 충성하고도 우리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라는 겸손한 고백이 필요하지, 제가 이런 일도 했고 저런 일도 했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할 말은 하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만 구원받고 천국 들어가고 생명과를 먹을 때 완전해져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릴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예수님이 이제 드디어 심판자로 오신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싸우신다고 그랬어요. 여기서도 우리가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악한 자를 이기는 힘은 충신과 진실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 충신이 뭐냐? 이 원어가요, 피스토스예요. 또 충신이 피스토스고 진실은 알레티노스라고 그러는데, 이 알레티노스라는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알레테이아, 진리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자를 들어서 쓰시고 진리대로 사는 자를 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그 성경의 아주 중요한 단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피스티스, 믿음이요, 확신이요, 충성이다. 그랬어요. 바로 그 단어예요. 충신이라는 말은 충성 충자에 믿을 신자에, 확실한 믿음 가지고 막 충성을 다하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우리도 그걸 본받아서 그렇게 충성해야 된단 말이에요. 헌신해야 된다고. 또 진실이라는 것은 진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진리로 변화를 받으면 진실해진다. 이 참진자에다가 실자는 열매 실자예요. 참된 열매가 생기는 거예요. 진리에서 참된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참된 믿음에서 참된 충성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심판의 사명, 권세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 사명을 생각하시고 완벽하게 이루시는 분이다. 그런 뜻이에요. 또 예수님의 눈은 불꽃 같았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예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밝혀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전지, 모든 걸 아시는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의 불꽃 같은 눈은 우리의 모든 걸 다 투시해 본단 말이에요. 악한 자가 어떤 악을 어떻게 행했는지를 다 예수님 파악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서 거짓이 통할 수가 없어요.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에는 많은, 많은 관을 쓰셨다고 그랬어요. 여기서는 뭐 숫자를 말하지 않고 많이 관을 쓰셨다고 했으니까 그건 뭐예요? 전능하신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는 가짜기 때문에 그냥 관 하나를 썼지만 예수님은 많은 관을 쓰셨어요. 모든 능력을 다 갖추셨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그 흰말을 타셨는데 유일하게 옷은 피 묻은 옷을 입으셨단 말이에요. 피 뿌린 옷이라고 그랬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전쟁터에서 싸우다 보면 상대방을 찔러 죽이면 피가 흐르겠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전투에 친히 참여해서 싸우시지 않아요. 이 뒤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예수님은 말씀으로 적들을 다 죽이신다고 그랬어요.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죽여요. 진리로. 그렇기 때문에 뭐 육박전을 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건 바로 예수님의 옷은 당신이 보혈을 흘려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을 하면서도 예수님은 목적이 심판이 아니에요. 구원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구원하시는 그 피 뿌린 옷을 입고 싸움터에 나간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뭐 싸움 잘하기 위해서 막 전투복 입고 나갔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 마지막 상황까지도 피 뿌린 옷을 입고 사람들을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이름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적혀 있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는 건데 예수님이 친히 말씀으로 오셨잖아요. 이 땅의 말씀으로. 복음 진리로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피 뿌리신 옷은 결국은 복음 진리라는 거예요. 그 속에 십자가가 바로 핵심인 거죠. 이렇게 공의의 심판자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날에는 참과 거짓이 완전히 구별돼서 참된 자는 구원받고 거짓되고 악한 자들은 반드시 처벌하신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14절에 보면 공의의 심판을 수행할 하늘 군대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혼자 오신 게 아니라 하늘 군대가 동원됐는데 여기 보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한번 덧어봐야 돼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누군가?
하늘나라에는 하나님과 천사들만 존재하는데 천사들이 세 종류가 있었죠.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그룹들이 있었어요. 그룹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전달자, 사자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수장이 가브리엘이에요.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수장이 루시퍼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행동하는 심판하는 천사들이 있어요. 그 수장이 미가엘이에요. 그러니까 미가엘이 이끄는 천사들, 하나님의 명령을 대행하는 자들이라 그 말이에요. 그게 지금 나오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인데 이미 다니엘서에 이 한 예가 있어요. 다니엘 10장 13절에 보면 다니엘이 기도하다가 말씀을 읽다가 이스라엘의 그 포로 기간이 70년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민족 용서해 주시고 저의 죄도 용서해 주시고 빨리 그날이 해방의 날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바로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셔서 더 신비한 비밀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이제 이 메신저가 오는데 중간에 바사의 군주가 가로막고 여러 왕들과 함께 다니엘에게 오지 못하도록 가로막더라는 거예요. 천사를. 그때 미가엘이 도와줬다. 그 말이 나와요. 20일간. 그러니까 영계에서도 싸움이 있다는 거죠. 미가엘 천사장이 그 메신저를 보내기 위해 다니엘에게 보내기 위해 20일 동안 가로막고 있는 악한 군주들을 쳤다. 그렇게 말씀했고, 그 다음에 다니엘 12장 1절에도 보면 환란 때에 이 미가엘이 민족을 호위할 거다. 그런 구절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유다서 1장 9절에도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를 놓고 마귀와 다퉜었다. 결국은 미가엘이 이겨서 그 모세의 시신이 사라졌잖아요. 그 다음에 계시록 12장 7절에도 보면 하늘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미가엘과 그 사자들이 용과 그 사자들과 싸웠다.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바로 이 마지막 심판 때에도 예수님이 그 군대를, 하늘 군대를 이끌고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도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었고 백마를 타고 왔다. 예수님과 똑같은 이미지죠.
이렇게 거룩한 천사들도 이제 이 심판에 동원된다는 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 15절 16절에 보면 공의의 심판을 집행하실 예수님을 더 자세하게 보여줬어요. 이 심판의 집행자는 예수님이고 시행자는 천사들이에요. 먼저 예수님의 입이 여기 뭐라고 표현됐냐면 예리한 검이 있고 그 검으로 만국을 치고 철장으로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그걸 상상하면 좀 우스꽝스럽잖아요. 입에서 막 검이 나왔다 그러면 이게 무슨 뭐 로봇인가 뭐 마귀인가 이상하잖아요. 그 뜻은 뭐냐면 예수님의 진리 말씀이 악한 자들에게는 검이 된다는 거예요. 무서운 심판의 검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악한 자에게는 그 악에 대한 처벌을 이렇게 내리겠다라고 진리로 선포하시면 그대로 사건이 현실화 된다는 뜻이에요. 그 천사들이 집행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국을 친대요. 이 말은 그 대상자가, 심판받을 대상자 만국에 여기에 열애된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은 무서운 철장으로 다스린다고 그래요. 철장이라는 말은 그냥 쇠로 만든 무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무섭게 처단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발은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신다 그랬어요. 이 말은 뭐예요? 포도주 틀을 밟는다는 말은 그 포도주를 그냥 막 으깨가지고 피가 쏟아지잖아요. 그 발로는 그렇게 응징한다는 뜻이에요. 악한 자에 대해서 아주 처참한 그런 응징을 하신다. 보응을 하신다. 그 다음에 옷과 다리에 이름이 두 가지가 써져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이름이 써져 있어요. King of Kings, Lord of Lords. 만왕, 만왕 중에 왕이고 만주들 중에 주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최고의 왕이고 최고의 주권자다, 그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만국을 심판하시고 만왕을 처벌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만국 위에 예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거기가 천년왕국이에요. 20장에 나올 거예요. 천년 동안 성도들이 아주 낙원을 누리는 거예요. 못 누려본 에덴 동산을 누려보는 거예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 지상을 회복하실 거예요. 그래서 천년 동안 반드시 6,000년 동안 신음하던 이 땅을 정리하셔서, 악한 자를 심판함으로 정리하셔서 마지막 천년을 이 땅을 안식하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7일 동안 창조하시고 6일 창조 하루 안식하신 것처럼 이 6,000년의 이 음란하고 악했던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제 7,000년째 1,000년은 안식하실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계획은 그냥 아주 정밀하게 다 짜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지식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믿음이 필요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할 자고 악한 자를 심판할 자라는 것을 철저히 믿어야 돼요. 그 뭐 심판은 아주 약하게 생각하고 구원은 거저 얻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해서 믿으면 그건 큰 오산이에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린 옷을 입었기에 우리의 불의를 감춰주시고 악을 감춰주시고 부정함을 감춰주시고 의로운 자라고 인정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늘 주의 진리와 성령을 따라 순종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